지금이라도 해야지.
폭탄 쳐줘. 폭탄 나 못 봐. 아씨, 투신 왜 안 돌아오냐. 토템.
들 까라고 해?
응.
깠어요.
아, 까졌네.
폭탄!
어,
제 집. 방패병 말고, 에휴. 라비.
그래도 방패병 잡아서 연전연승 터졌다.
폭탄 좀. 잠깐 대기. 대기, 대기, 대기.
3중이에요.
아, 이거 너무 안 차는데? 물빵 좀 주세요.
아,
해제 좀.
몰빵이.
왜 날 줘?
아, 형 아니구나.
<laughs> 나 힐러 아니야.
<laughs> 급해서.
아,
내가 아무리 똥싼 힐러지만.
그다음에
탐하고. 탐하고 들어갈게요. 또 괜찮네. 뒤주.
그냥 들어가세요.
공포. 충파가 없다. 내가 공포 걸어야지.
어, 펫, 까칠 누나 펫 공포 걸려서 갔어요.
왜 걔를 놀래켜?
여기서 잡으시게요?
딜해, 딜해. 여기서 잡을 거야, 왜?
네, 여기서 잡.
아, 얘를 여기 잡고 쟤를 들어가 잡죠?
어디서 잡으면 어떡해. 따라라. 의술사부터 갑니다. 템 부셨네요.
아, 무별 부럽다.
모벨이요?
네.
모벨 아무도 없는 것 같던데?
무별 떨어지는데?
이거 황파 제 거.
아, 여기가 희한하네, 위치가.
벗어남, 벗어남. 오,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오오오오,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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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티티티티티.
희한하네? 저기,
죽을 뻔했다.
딴 데 취급받네. 탐물하고. 얘 누구야?
왜 이렇게 많아 모자르지?
그게 없어서요. 뭐지? 지축이 없어서.
간다.
신기.
아, 저거 정수도 이상하게 꽂고 와갖고.
아, 이거 엄청 느려지네. 야, 씨.
안 보이는데요?
어?
시야가 안 돼, 저거.
오, 폭탄 터졌다.
어?
아,
망했어. 이길 수 있나?
뭔 이게요? <laughs>
이거 빨대 때문에 애매할 것 같은데.
진짜 이어볼까요?
응, 이어, 이어, 이어.
안 돼요.
못해, 못해.
네, 그 빨대도 느려져가지고.
그럼 와.
세 개 뽑히니까 안 되네.
<clears throat>
음. 여기가 시야가 안 다?
네, 시야가 안 돼요.
이게 뭐가 숨는 거라고 시야가 안 되지?
안 보여.
다리로 올라와야 돼, 너.
위에 저 네임드 자리 올라가서 잡으면 안 돼요?
하나는 잡았다.
응, 그래도 돼. 여기서 기다려, 그럼.
거기까지 끌고 와서 잡죠.
네모 쪽에서 기다려. 다 왔나?
네.
갈게요. 오지 말고, 네모 쪽에서, 네모 쪽에서.
아.
숨어, 숨어. 까칠아, 숨어야지 촉수가 와.
아.
까칠이 해제 좀 해줘라. 촉수 온다.
고추 왔네요.
뭉쳤다.
뭐야, 두 개 끝?
이게 쫄보다, 아니, 쫄이래.
어,
이 슬라임보다 저 촉수가 더 아프니까.
뭐 더 있어요?
저 뒤에 있어, 뒤에 하나.
하나 더.
폭탄도 있어.
거기 두 명 있으니까.
뭐야, 언니 왜 날개 펄떡거려요? 그거 뭐야?
그거. 레이드.
장신구.
내일 당신도?
네.
1렘.
레시온 거.
와.
저거 다 갖고 싶다 그러더라.
와, 저거 가지러 가야 돼.
다 있는 거 아니에요?
그놈의 날개들은 왜 갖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는데 날 것도 아닌데.
그쵸.
이거
법전사 저 목을 보면 알지.
엄청 푸덕푸덕거려요.
성능으로 하라고.
저거 하면 딜도 더 잘 나와요.
저기 돌아가야 되네. 응, 다 가네.
너 힐이잖아.
그래서 내가 딜 안 나오나 보네.
제가 역삼.
<clears throat>
힐러도 딜하라면.
딜해.
와, 피가 안 달아.
날개가 없어서 딜이 안 나온다.
그럴 리가 없잖아. 어, 폭탄.
와, 피가 안 까져.
뭐야, X 누구예요?
<laughs> 나 피가 안 달아.
내가 이거 지켜.
폭탄 있어요, 여기도.
폭탄.
폭탄 왜 여기 두 개 나오는 거야?
와, 저기 폭탄.
아니, 뭐, 누가,
아.
에? 왜?
왜 폭탄을 안 쳐? <laughs>
아니, 왜 폭탄 어떻게 된 거야?
못 쳤어요, 이거.
에?
폭탄 저거 바닥 깔려가지고 못.
다 도와주러 갔어, 혹시? 아, 왜 안 죽어? 빨리 죽어.
와, 나 저것도 못 가네. 토템도 못 가네.
아니, 무인가? 뭐, 그거 키고 할 거 아니야.
에? 무이?
쿨기, 쿨기.
쿨기.
네, 쿨기 켰어요. 하도 안 들어가서.
아야, 처음부터 켜야지.
쿨기 안 키고 하니까 피가 안 달아요.
어차피 돌아오잖아요.
네, 돌아오는데
응.
어느 정도 까질 줄 알았지.
공파자? 가속도 느리고 그래가지고 빨리빨리 안 될 텐데. 답답하던데, 나도. 하다 보니까. 갑니다.
와.
아, 이거.
폭탄 샜나?
어.
아, 망했네. 눈깔 생겼어요, 여기에.
그거. 망토.
응?
잡으면 돼요?
오, 개달아. 뭐지?
해골, 해골, 해골.
제집.
까요? 까?
네.
까, 까, 까.
어이씨, 나 죽겠는데?
아, 깠어요.
근데 더 아프겠다.
블러드?
제 집 올려줘, 제 집. 저 폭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죽었어요.
올렸어요. 제 집 하나 올렸어.
아, 세 개지?
까칠이 부활. 근데 이 폭탄 위코라 때문에 그런 건지 폭탄 생길 때마다 렉이 엄청 심한데?
얘가 탄 이상한 데 깔리네.
위코라를 좀 그룹으로 묶으면은 괜찮아져요. 제가 묶었는데.
아니 난 세기돌 이거 저거 뭐야 팁 같은 거 있는 저거 있잖아. 위코라 쓰는데 폭탄 때문에 유난히 심하다.
네. 음.
폭탄 때 쓰지 말든가 폭탄을 지워버리든가 해야 돼. 이게 지금 현재 폭탄이 몇 개 있는지 보여주거든? 그래서 어디 한 바퀴 둘러보게 되는데 뭐야 이거?
아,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왔지?
네?
갈 데가 없어요, 지금.
천천히 갈게 이제.
저 힐거리가 안 나와요.
네가 와야지 그럼.
갈 수가 없어.
<laughs>
<laughs>
블러드 쓴 거지?
예, 썼어요.
음.
써서 이 정도예요.
방첨탑 타고 갈게.
뭘 감히? 또 산산조각 나다.
폭탄 생기지.
상관없다. 다시 만들면 되니.
아하.
<laughs>
하지만 너흰 죽으면 그걸로 끝이지.
아, 저쪽으로?
알아, 뭔 상황인지 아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네가 가서 활이라도 가서 그 맨손으로 치지 그랬어. <laughs> 아 그래, 세대 쳐야 돼? 갑시다. 힐러 왔나?
아직 안 왔어요.
저기 있네. 오겠.
저 뒤에 있는 애는 풀링을 어떻게 하시려고?
아직 안 왔다니까요, 형님?
왔다, 왔잖아.
누님 안 빠진 것 같아요.
뭐.
그거 안 나왔어.
아, 방첨탑을 안 나온 거야?
아까 위상 갈려있던데?
누가요?
뒤에 왔는데 뭐.
까칠루님.
아니, 있는데?
모카 이걸 피해야 돼? 날라올 때 아니면은 방금 날라온 거 있잖아.
못 봤어요.
얘가 돌격전사가 지금 달려갈 거야 이렇게.
이걸 피해야
그거 피할 수 있어요?
어, 어.
머리 방향 보고.
잠깐만, 고해사제 치유의 전원 양갱이가 최대하고 점수가 라오가
넵.
칼폭, 아, 돌려고 했는데 <laughs> 차단이 나오네. 오, 뭐야, 원래 이래요?
충파. 어,
어깨도도.
이제 뺀다.
아, 얘는 처음 잡아보네.
어, 왜 밀어?
뭘요?
어, 저한테 오길래.
들어가면 차단을 못 하잖아.
저기 안이 뭐예요? 노란색.
어?
저거 그거 같은데.
뭐가, 아, 저거 뭐야. 우리 때 저기 위에 있는 애인데 차단은 못.
엥?
똑같아? 해고, 어, 뭐야, 세 마리네?
네, 하나 왔어요.
하나 샜는데.
뭐, 치유의 전원?
네.
비격 같은 거 있나?
아, 이거 눈 때문에
비격이 있지 않아요?
해골이 저 아니, 저예요? 차단 겹쳤는데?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아, 됐어, 아무거나 해.
<laughs>
나도 기억이 안 나. 그래가지고. 아까 고해사제가 양갱이었잖아. 점수가가 나오고.
음,
경화 때는 이거 엄청 아플 텐데. 어, 어디 갔어, 얘, 모코.
저기 뒤에 앉아있어요.
어.
빵 먹어요.
<laughs>
모코야, 그거 하나 더 올라가야 돼.
아, 올라갔는데 눈이 있어서 피한다고 내려온 거야?
어. 아, 들어와.
폭탄 나왔다.
뭐야, 폭탄.
오, 폭탄 어떻게 하지?
폭탄 거기서 쳐줘. 그쪽에서 쳐줘도 돼.
어, 아파, 아파.
에라 모르겠다.
폭탄.
돼지.
나이스, 제지. 폭탄 저거 못 쳐요. 뭐야 돼.
어허, 나도 못 쳐.
아, 눈도 피해야 되고 이거 너무 피할 게 많은데?
제 집. 쪼를 쳐줘. 뭐야.
아,
못 들어가요.
누가 냄새를 치고 있어.
가다 가려고 하면은 쫄이 터지고.
네. 폭탄 나오고.
예.
오,
냄새 죽이지 마. 정보. 바닥 조심. 쫄바닥.
터진다, 터진다.
바닥이 안 보여요.
예, 계단, 예.
어, 그 계단이라서 안 보여.
아, 이거 타락 진짜
타락 몇이에요?
못 쓰겠네.
차단 좀. 어.
21?
21이요?
21이면은 할만할 텐데.
예, 그거는 할만하죠.
저도 처음에는 바닥 진짜 귀엽다 생각했는데
귀찮죠.
음.
<laughs>
은근 짜증나요.
좁게 다녀야 되니까.
뭐야.
그거 피하기 애매하면은 망토 써버리세요.
나 망토도 안 내려놓고 있었구나, 세상에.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오이, 폭탄, 폭탄.
와, 이 새끼 징그럽다. 불길을 4번이나 쏘네. 아무리 붙어있어.
겁나 세죠. <laughs> 근데 불길 자르기도 애매한 게 마법부여 못 잘라요, 그러다가.
마법부여 때문에. 점수가 라오만 봐. 저거 무전님은 칼폭 도시냐고 못 볼 거 아니야.
네.
나 묶어.
어,
왜. 잘랐어, 잘랐어.
일단 자르긴 했어.
네.
나도 공포 써가지고. 무전 칼폭 다 돌았을 거 아니야.
네.
근데 뭐 니가 자르면 되지.
다 뭉쳐있어서 안 보였어요.
와, 돌격전사 망했다 이거. 돌격전사부터.
5강이에요?
요 5강 뛰면은 한 방인데.
와, <laughs> 아니,
됐어.
바로 갈게. 아, 시클 아깝다.
2, 1.
첫 번째만 잡을게.
저건 어떻게 해요?
폭망이 없네?
썼어요, 분명.
저도.
네.
면역이요.
뭐야?
왜?
전부적,
선을.
살려줘요, 살려줘요.
전부적. 폭탄 아니야. 이거 뭐 녹아내리는 황금.
그나마 다행이네요. 얘 수혈증 가만히 있으니까.
저 3대 맞았어요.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지. 안 죽었으면 된 거야.
저기 뿌목 아니면 빙더쯤.
에,
더 던져놨네.
아, 빙도 샜네요.
다음에 뿌목. 녹아내리는 황금은 맞았나? 아니면 얘가 쓰는 거에 들어갔나 보다.
저 구슬 맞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얘 아파. 뜬금없이 아파.
뭐가 이렇게 아프지?
원래 아파 얘. 수혈 이거. 뿌목, 뿌목, 뿌목.
뒤에, 뒤에.
내 몸속에 흐른다.
이거 쿨이라는
쿨이라는 게 있는 게 알지만 해줘야지.
기다려보면.
오, 뭐야?
어.
제 집 지금 가야 돼.
여사제를 처치해줘서 고맙다.
여기 스톱. 여기 스톱, 스톱, 스톱.
사원에 미치는 나의 영향력만 더 커졌구나.
갑니다.
어, 뜨거워.
우와.
<laughs>
안 녹았네.
탱 테러다 이거는 진짜. <laughs>
내 테러라고?
응. <laughs> 탱 테러지.
왜? 타이밍 좋게 말해줬는데?
바로 막 맨 앞에 있는 거 맞은 거 아니야 이거?
네, 맨 앞에 있는 거 맞았어요.
어, 그래, 그거 맞았잖아.
이거는 예, 끝까지 가야 되는데 가다 말아서.
다 들어와야지, 왜? 어.
<laughs>
그건 모르고 있는 맞은 사람 잘못 아니야?
그렇지.
그러네요. 전 안 맞았으니까.
예.
제 잘못이네요.
엄청, 엄청 자리 깔끔하게 잡아준 건데?
<laughs>
내가 머리를 돌려준 것도 아니고. 아, 폭탄 이거.
오, 멈췄다.
아, 이거 빼야 되겠다, 폭탄은. 어? 뭐야?
어.
떨어지는 거 아니지, 이거?
안 떨어져요.
어. 내가 미끄러져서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잘못하면 여기 잘못하면 버스남 떠요. 운 없으면.
아, 아깝다.
아. 눈 있어요.
왜?
빼주시면 안 돼요?
어? <laughs> 아니, 망토를 써.
몇이야 도대체.
또 아까 썼어요. 40초.
이거 해골 봐. 근데 눈 그렇게 아프지 않지 않아?
거슬리죠.
그래도 무섭잖아요.
쭉 되기 전까지? 어?
무섭잖아요.
누가 쫓아오는 거예요?
아니, 아니, 눈.
그냥 바닥.
바닥, 바닥.
40이라면서.
아닐걸요? 40?
저 28이요, 28.
40 아니에요?
25, 25.
25?
응.
25 괜찮지.
아, 25.
저도 25.
너무 오반데? 에이.
와, 세졌다.
<clears throat>
잠깐만. 까칠이가 어디가 다들?
에? 어디 가게?
아.
아, 그쪽으로 들어오게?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네네.
까칠아.
아, 네.
우리가 저쪽으로 가 있어야 되고, 네가 이쪽으로 끌고 들어가야 돼.
응? 뭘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데리고 까칠이가 저쪽으로 갈 거야.
아따, 용 크다.
까칠. 너는 딴 문으로 들어와. 좀 많이 끌고 가야 돼. 우리 4명 다 들어가야 돼. 빨리 꼬셔. 아직 안 됐네요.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언니 겁먹지 말고.
간다.
<laughs> 간다, 간다.
<laughs> 양꾼의 숙명이지.
내가 먼저 왔다.
아, 괜찮아.
그냥 버텨요. 어쩔 수 없어.
언니 다 들어왔어요.
네, 다 들어왔어요.
빨리 이거 부셔. 뭐해. 이거부터 부셔. 이 들어들어.
바닥, 바닥.
어.
오!
<laughs>
우선순위 몰라?
아, 근데
됐어, 됐어. 안 부셔도 돼. 여기서 버틸게. 그냥 구가 살려줘.
이 상태로 올라가면 검이 안 맞아요?
몰라?
여기 맞을걸요, 거미 지금?
올라가지나?
오, 안 맞았다.
안 맞아요. 안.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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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보여?
예, 보여요. 검정이라.
근데 퍼센트 100% 아닌데?
어?
나중에 잡죠.
쟤는 잡아야죠, 뭐.
네임드 잡고 내려오면 안 돼요?
그래야죠.
그래, 뭐 어차피 깨졌는데 뭐. 어, 아파.
아, 생각해, 지금.
어우,
어어어어.
폭군이라 거미 아프겠구나.
한 방이에요, 한 방.
야, 딜로스를 까칠이 시켰으면 딴 사람 시킬 거야.
딴 사람은 죽어야죠.
네, 죽으라고요.
<laughs>
공도 보세요.
어차피 던전 나갔다 오면 돼.
아하.
근데 요때는 나갔다 오더라고 해.
우와.
어? 아,
응? 왜요?
2.1 퍼센트가 아까워서 불 쓸 거고 갈게요.
3, 2, 1. 타자르님께서 곧 깨어나신다. 너흰 그걸 못 보고 죽으리라. 영혼을 갈갈이 찢어주마.
칼폭 들어갔어요.
저거는 폭탄 안 생기겠지? 저쪽은?
안 생기지 않을까요?
빨리 죽어서.
거기다가 칼폭을 둔다고?
네, 이거 칼폭 쓸데 없어요. 여기 아니면.
이게 얘한테 쓰면 안 돼?
써도 되는데, 그러다가 폭탄을 못 주니까.
그래서 거미 지 언제부터 폭탄 쳤다고.
타겟팅을 열심히 하는데, 그냥 엎드려 있더라.
<laughs> 네. 그건 있죠. 타겟팅이라도 한다는 게 어디예요?
이제 오겠다.
어디야, 어디야.
안 돼. 3초, 3초만.
아, 너무 빨리 썼다.
오!
야! 뭐야? 뭐 해주는 거야?
거미요.
거미요, 거미, 거미.
와, 거미 많다.
레이저 쏘고 가는데 거미를 못 봤어요. 생각을 안 했어, 거미를.
무서워요.
<laughs>
<laughs>
눈깔, <laughs> 눈깔도 쫓아와요.
어떡하라고. 눈까지 쫓아와?
아니요. 눈깔 왜 이렇게 빨리 생기지?
그 운이에요, 운.
아, 그럴 때가 있더라고.
오, 튀어.
오, 한 대만 치고 가야지.
더러운 게 갑자기 두 번 연속으로 생길 때가 있어. 지우면은. 망토 쓰면 생기고 막.
어, 맞아요.
거미 조심, 거미 조심. 나 뭐 걸렸냐? 왜 이렇게 내가 검었냐?
왜 까매졌어요, 형님?
그러게.
나 깜짝 놀랐네. 그래서 거미 있는 줄 알고.
어,
나도. 뭐야, 이거 왜 여기 다 있어?
언니가 깼어요.
오,
거북상으로.
어, 어, 어,
오?
바닥 폭탄 치고 와.
어, 갈 데가 없어. 아, 폭탄한테 파멸 들어갔어. 아,
카메라 메아리?
네. 아, 황혼의 파멸. 어, 폭탄.
아, 잡았어, 잡았어. 후, 후!
오오오오오.
그냥 용 쓴다.
<laughs> 어? 못 가겠는데?
차다.
영도 있잖아요, 다들.
영도로 와, 영도로.
<laughs> 아, 진짜.
<laughs> 세 명이 다 영도 뛰어. 웃긴다, 이거.
목욕탕이다.
벌써?
벌써라니, 아까부터 막욕탐이었는데.
아, 빼야겠는데?
안 돼.
영도 없어요, 영도?
터질까? 아, 영도 쿨 길어, 생각보다.
갈 수가 없어. 오, 큰일 났다.
어?
아,
어!
아, 잡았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뭐야, 퍼센트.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퍼센트, 퍼센트.
퍼센트 채우러 갑시다.
아, 어,
얘는 무서우니까 여기
얘네,
얘를 잡는 게 낫지 않아요?
왼쪽에 <laughs> 싸우리 잡지.
아하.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야, 작업장 나왔네. 좋은 돌이네? 아니네, 뭐 꺼냈네? 저도 저걸 갔어야 되는데.
아, 얘 두루가 작업장 돌이에요.
그러니까 저걸 갔어야 되는데.
<laughs> 얘 돌도 까먹고 있었네.
어, 방패, 방패, 방패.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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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쓸데없는 이런 데여가지고.
제발.
아, 여기 뭐 먹으러 온 거 아니었어요?
아니, 난 먹을 게 없는데?
에, 나왔다, 방패.
어? 안 나오. 뭐야, 방패 나왔다고?
뭐 방패
네.
안 나왔는데?
나왔네.
추가 전리품으로.
방패가 왜 나와? 아,
주사위.
추가.
<laughs>
깜놀.
보자.
치유, 치유, 치유.
자료. 아, 8,900이야? 1,000이나 높다고?
아, 이제야 치명 33%.